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분들 반가 반가 반가르. 어, 오늘은 어, 코나미의 어, 천구백팔십일 년작 Frogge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개구리가 나오는 게임인가 보네요. 촥, 눌러주고 코인 넣고 스타트 버튼, push start button 갑니다. 뚜뚜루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아, 느려 느려 오소이. 어, 거북이도 있고 통나무도 있고. 통나무를 비껴가는 건가? 비껴가는 거겠지? 올라타는 거 아니겠지? 어, 여기 좀 어렵네. 조금 어렵네. 어, 여기 어, 아, 옆으로도 이동이 되는구나. 쭈쭈. 아! <laughs> 우리 애 개구리. 에, 아, 무자비하고만 그냥 아주. 아! 아, 이상하다. 왜 못 지나가지? 쇽쇽쇽쇽쇽쇽 쇽쇽. 아니, 저게 두 칸인가봐. 한 칸이 아니라. 아, 그 이런 게임, 어, 잠깐 팔꿈치 보호대를 좀 차주고. 아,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타임도 있네요. 빨리 가라고. 배가 고픈가? 아, 거북이 저 올라타는 거구만, 위층은. 아, 어쩐지 저 물에 빠져서 죽었구만. 두 번째는 이렇게 피해가는 게 아니라 올라타는 거였습니다. 여기는 뭐 그냥 어, 어렵지 않네. 그냥 이렇게 어, 티배깅 좀 해주고. 어, 차 빨리 안 가세요? 아! <laughs> 네, 갑니다. 여기, 어, 여기 불도저도 지나가고 경운기 트랙터. 아! 아니, 차 뒤에 뭐 매연을 맡아가지고서 어, 개구리가 죽는 건가? 어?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그냥 뒤에 좀 살며시 들이댔다고 어, 죽는, 예, 그런 거북이 올라. 뭐지? 어, 이상하다. 거북이 지금 어, 이 개구리가 순간이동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적 느낌? <laughs> 어, 이상하다. 아, 다시 제대로 이제 장난 안 침. 딱딱딱딱. 거북이 등껍질 올라타고, 통나무에 올라타고, 통나무에 올라타고, 거북이 올라타고, 통나무에 올라타고 지나간다. 완벽! 어, 뭐야 이거. 억가가 있는데? 트럭도 비껴가고, 나뭇잎 올라타고, 거북이 올라타고. 아, 거북이가 뒤집어지네. 아, 저거 뭐야, 저 거북이.
어, 야, 우습게 볼 게 아닙니다. 아, 저 뭐야. 아, 저쪽 통나무 이상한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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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잡아먹는 독, 독, 독 개구리? 하여튼 이상한 놈이 있습니다. 올라타! 아, 내가 이렇게 아무리 박치지만 이렇게 타이밍을 못 맞춘단 말이야? <laughs> 아, 이게 좀 쉬워 보이는데, 예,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 뒤집어지는 거북이 조심하고, 통나무 올라타고 빨리 올라타고 거북이를 올라타고 올라타고 짠! 뭐지? 아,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아, 뭐야, 나 건너갔는데 잘 정중앙에만 되나? 아니, 판정이 자비가 없습니다, 얘가. 아. <laughs> 어, 쉽지 않은데. 다시, 다시. 그래도 이게 조심이지. 어, 첫판에서 다 죽으면은 안 되죠? 첫판쯤이야. 여기서 정중앙에서 건너간다! 뭐야? 아, 정확히 건넜잖아. 그것도 정중앙에서 건넜는데? 너무하네, 진짜. 아, 빠져버렸다. 이- 이상하다. 어떻게 하는 거지? 마지막에 물로 빠져야 되나? 아, 트랙터 뒷공문에 깔려 죽어버렸다. 진짜 요번엔 진짜 잘함. 아, 개 잘함. 아, 아니 뭐야? 정말 알 수가 없네. 왜 죽나? 아니 이게 왜 죽어? 나 정말 이해가 안 가는구만. 아무리 봐도 죽을 게 아닌데 물로 빠져야 되나? <laughs> 아니, 설명서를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자, 봐, 보여줘봐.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렇게 개구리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이건 뭐 이제 알죠? 여기는 이렇게 차들을 지나서 이렇게 거북이도 밟아주고 통나무 지나서 통나무 밟아주고 거북이를 이렇게 밟아주고 통나무를 밟아주고 기다렸다가, 아, 저 물로 들어가야 되는구만. 아, 어쩐지. 아, 잘못 알고 있었네. 반대로 하, 반대로 하고 있었네. 반대로. 이제 알았습니다. 아, 어쩐지 죽더라. 따따따따따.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응? 너무 쉽죠? 응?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응? 너무 쉽죠? 응? 응? 그냥 깨버려. 응? 그냥 깨버려. 응? 그냥 깨버려. 응? 별것도 아니야. 응? 어, 사십오 초. 응? 별것도 아니야. 응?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에? 너무 쉬워. 응? 으아! 아! <laughs> 이쪽을 노려야겠다. 응, 별것도 아니야. 응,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응, 응, 시-, 너무 쉽죠? 아씨! 아, 이 각도 잘 봐야 되네. 아, 쉽지 않아. 아, 쉬운 줄 알았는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나는 개구리. 아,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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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 가다 들어가다. 좋아서. 짠! 어, 저 뭐야? 뭐지? 아! 아, 진짜 개구리, 개구리로 살기 참 빡시다는 거를 알아버렸습니다. 개구리의 삶 쉽지 않구나. <laughs> 개구리의 인생 이렇게 힘들고 빡시다는 거를, 예, 간접 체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어, 진짜 막판 그래도 두 개 했다. 아, 그 첫판 깨고 싶은데. 자, 정확하게 싹! 나이스. 끝내준다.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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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자, 끝내주겠어? 개구리 그동안 고생했다. 아, 떨어지지 않는. 정말 자비가 없구만 그냥.
역시 누가 고전 게임 아니랄까봐. 고전 게임 인정한다. <laughs> 좀 이렇게 앞쪽에서 해야 되나? 아, 이쪽에서 오는 거야, 반대로. 어! 그렇게 개구리의 삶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개굴. 자, 그러면은 어, 우리는 개구리에게 한 번에 더 삶을 주겠습니다. 에, 이제 찐찐찐막. 개구리의 그 고통스러운 삶 다시 한번 우리가 인간으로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굴. 아! 아이씨. 좀 기다려, 기다리다가 이렇게 너무 개구리에게도 좀 기회를 줍시다, 우리예요. 무자비해. 개굴. 잘 들어갔고요, 개굴. 이번에 잘 들어가 봅시다, 개굴. 개굴, 개굴, 개굴. 아, 아, 아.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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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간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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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laughs> 좋아, 잘하고 있어. 개구리 힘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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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아, 아깝다. 돌아올래다가. 아, 진짜 다음 판을 한번 꼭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여기서 그만둘 수 없다고! 힘내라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굴 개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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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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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좋아, 잘하고 있어. 바로 그거야. 아! 아, 이제 진짜 진짜 잘해보자고. 개구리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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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아, 자꾸 왜 돌아오게 되지? 아, 이, 이 줄마다 개구리가 올라타는 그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나 봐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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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 끝에 두 개는 잘하는데 앞에 거 세 개 하기가 힘드네. 다시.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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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아, 뭐 시작하자마자 죽어. 제대로 하는 거야. 개구리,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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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오, 진짜 어렵다. 장난 아니다. 개굴, 개굴. <laughs> 진짜 무자비하다, 진짜. 너무한다, 진짜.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진짜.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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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와, 가운데 넣었어, 드디어. 아, 힘드네, 힘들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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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오, 저 끝에는 어렵지 않다고. 어려운 건? 아, 첫 번째, 첫 번째 늘레다가 진짜 너무 힘드네요. 아니야, 안 힘들어. 할 수 있어. 아, 별것도 아닌 거 그냥. 일났다. 아, 저 어떻게. 아! 와, 첫 번째 느낌 진짜 힘들다. 어, 왜 이래? 스피드가 미쳤다. 왜 이래? 못 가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아니, 저 왜 안 지나가죠? 와, 너무나리 어려운 것. 진짜 너무 어렵네. 우리 첫 번째 개구리 한번 넣어줍시다. 우리 좀 양심적으로, 인간적으로. 자, 첫, 그냥 첫 번째만 무조건 도전한다. 첫 번째 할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기다렸다가, 오! 이런 방식이었구나. 두 번째 거기서 이걸 해야 되네. 알아버렸고, 깨는 법 알아버렸고. 좋아. 우리 개구리. 개구리 가고 싶은 거 가보자 한번. 우리 개구리. 개구리의 삶. 개구리의 삶을.
개구리의 삶을 한번 느껴보아요. 우리 개구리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개구리야. 좋았어. 두 번째까지 했고. 자, 빨리. 여기 자리가 좋지 않아. 기다렸다가 딱. 아! 저 도깨구리 진짜 저거 씨. 좋아. 얼마 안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우리 개구리. 할 수 있는 개구리. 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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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봤냐, 맨? 나이스. 빠빠라빠빠빠 빠빠라빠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라빠. 십 주 이제 여 끝에 두 개는 보너스 게임. 좋아. 첫판 진짜 불굴의 의지로 깨버리게 되는 그런 거다. 자, 천천히 차분하게 하면은 깰 수 있어요. 차분하게 가면 됩니다. 딱, 딱, 자, 오이, 짜! 우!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깨버렸다, 깨버렸다. <laughs> 어? 저 뭐야? 뭔 악어 같은 게 있네? 쭉쭉쭉쭉쭉쭉 개구리의 삶. 어! 오씨, 갑자기 빨라지고 이 난이도가 이제 어려워졌어요, 확실히. 뒤집히는 개구리. 짝! 너무 너무 어려워졌다. 까나? 쏙! 쏙! 하지만 난 개구리 마스터가 돼버려서 이제 이런 것쯤이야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넘나리 쉬운 것. 개구리의 삶을 우습게 보지 마라, 이 녀석들. 밥 밥밥밥밥 밥밥밥밥 밥. 이런 거 정도야 이제 누워서 떠먹기죠. 슉. 아니, 개구리 마스터가 돼버려서 내 자신이 거의 개구리가 되어버린 것이지. 슉. 하하. 슉슉. 이런 건 이제 이런 건 이제 응, 눈 감고도 그냥 할 수 있죠? 너무 쉽죠? 별것도 아니죠? 슉! 가자고 개구리. 통나무 올라타고 따따따따 따 올라타고 있다가 통나무가 나오면 딱! 딱! 너무 쉽죠? 나 이제 마스터가 돼버렸다고?
이제 마지막 하나. 너무 쉽죠? 두 판 이거 그냥 깨버리네. 너무 쉬워가지고. 딱, 딱, 딱. 아, 네 번째였어. 아, 나 다섯 번째로 착각했다. 어쨌거나, 아, 나의 불굴의 의지로 첩한 이 개구리의 불합리한 이 그 삶을 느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자연에서 개구리가 그 살아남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정말 어, 개구리의 일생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어, 슬픈 게임이었습니다. 아, 너무 슬퍼서 눈물이 나. 아, 이거 슬퍼서 눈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힘들어가지고 <laughs> 눈물이 나와. 하여튼, 예, 그 코나미의 천구백팔십일 년작 프로거였습니다. 예, 여기까지. 안녕.